나왔습니까? 라고 하면은 이런 얘기였다고 했다고. 봐봐. 근의 판별은 달리, 달리 얘기할 수 있는 필요가 없는 게, 봐봐. 에이엑스 제곱이었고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었고요. a가 영이 아닙니다. 라고 했을 때 그들의 근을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 C인데 맞죠? 어. 너에 따라서 이 부분에 따라서 이 기호가 두 개가 살 거냐 아니면은 죽일 거냐 이런 거였단 말이야. 또는 근호 안에 음수가 들어갈 거냐 이거였다고. 그치? 그러니까 그 네모를 우리는 판별식 D라고 놓는 거고, D가 영보다 클 때 뭐라고 얘기한다? 영보다 작을 때, 영일 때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보는 것밖에 없잖아. 안 적어도 돼. 이건 니네 머릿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안 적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서로 다른 뭐라고? 두 실근. 음. 그 다음 얘가 뭐고? 허근. 얘는? 그렇지, 중근. 이렇게 얘기했다고. 됐니? 그럼 이런 거잖아. 얘 실근인 거고 얘도 실근인 거야. 됐나? 그러니까 실근의 조건은 뭐야? 이게 되는 거지. 됐나요? 어. 근데 B가 짝수일 때는 사분의 D라고 할 거고, 그거를 D prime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하겠다. D prime은 B의 반 이렇게 얘기하는 거밖에 없다고. 다른 게 있나요? 없나요? 없습니다. 이런 얘기 있지. 됐어? 응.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 많이 어려워요. 뒤에 가면. 응. 그쪽이 많이 힘들 거야. 백삼십팔 페이지랑 백삼십구 페이지. 어.
여기 고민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. 진짜야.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다음 시간에 왔을 때 좀 설명이 될 것 같아. 특히 삼백오십구, 육십, 육십일 번 여기 트리오야, 트리오. 아우, 어려워. 많이 어려워요. 음. 그럼 넘어갑시다. 이제 여기는 판별식은 적어주셔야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 아주 중요한 거지. 아주 중요한 거지. 무조건 나오는 케이스. 왜냐면 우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처음에 지난 시간에 얘기할 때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했었어. 방정식을 얘기하면서 첫 번째 이런 거 얘기했단 말이야. 근의 정의. 근의 정의라는 게 뭐였지? 식에 대입하면 그치, 성립한다라고 얘기했다고. 식에 대입하면 성립. 그게 근의 정의였다고. 근의 정의야. 맞나요? 즉 이런 얘기를 했었어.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. 너의 근을 알파라고 하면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였다고. 됐지? 또 그 다음 봐봐. 베타라고 하면 베타 집어넣으면 성립이 되는 거였단 말이야. 됐지? 그리고 너를 안다고 하면 니네 둘을 알게 되면 니네 둘을 알게 되면 너를 어떻게 할 수 있다고? 어떤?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까지 진행을 했었어요. 됐지? 됐니? 저기까지 기억나니? 나는 거 맞아야 되는데, 그지? 저렇게 얘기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떤 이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으로 근을 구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가능하겠습니다 라는 것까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야. 됐어? 그럼 오늘은 무엇입니까? 라고 하면 이 근들에 대한 합과 곱에 대한 얘기인 거잖아. 근과 A, B, C의 관계라고 얘기했다고. 그치? 그거 어떻게 비교합니까? 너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된다. 됐지? 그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때 알파 플러스 음. 음. 다음은 합이라고 얘기할게. 그냥 합이라고만 쓸게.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쓰면은 나중에 너희들이 좀 곤란해지더라고. 그냥 합이라고 할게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고, 곱은 a분의 c가 됩니다. 이렇게 얘기했다고.
됐니? 오케이. 저거밖에 없어? 저거밖에 없는 거야? 됐어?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은 요 두 가지만으로도 모든 게 다 풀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두 가지만으로도 다 풀릴 수 있어야 돼. 어, 그걸 이제 지금부터 문제를 풀면서 몇 개를 이제 더 정리하고 끝낼 것 같습니다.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. 음. 일단 저희 쭉 넘어가서 백사십 페이지 봅시다. 음. 자, 백사십 페이지 보시면 거기는 삼백육십사 번. 야, 삼백육십사 번 보시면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에프엑스는 이라고 돼 있다. 음. 그때 에프 칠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어차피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의 곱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에프엑스의 계수는 일 차 일이지. 이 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, 일에 너의 두 근의 곱이 얼마래? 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두 번째 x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일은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래요. 됐니? 그리고 나서 너희들한테 구하라는 게 아니네. 그게 아니네. 이거네. 해놓고 에프 칠을 구해주세요가 문제네. 이렇게 될 거고 에프 칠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. 조건 일, 이.
됐니? 그럼 이런 이름이 발생이 될 거 아니야. 두 근의 곱이 칠이라는 얘기는 요게 얼마야? 칠. 그치, 저게 칠인 거야? 그러면 봐봐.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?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칠이라고 쓸 수 있는 거겠지. 됐나요? 그 다음 알파 베타 집어넣으라는 얘기인 거지. 알파 베타 집어넣었어. 그거의 합이래. 그러면 알파 집어넣었으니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될 거고요. 플러스 b로 묶일 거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거고 플러스 칠인데 두 번이니까 십사가 될 거고 이게 삼이네요. 이런 얘기인 거지. 됐어요? 여기까지 이해됐니? 뭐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네. 그럼 얘는 뭐야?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입니다. 알파 베타는 일이네요. 그럼 삼, 요거는 구 마이너스 이인가? 구 마이너스 이네. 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십사는 삼 이렇게 찍히겠네요. 십이, 십이, 이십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, 삼 비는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겠네. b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. b까지 구해졌으면 b 집어넣고 칠 집어넣으면 되겠다. 됐니? 오케이, 요 얘기였어요. 음. 야, 여기서 삼백육십칠 번에 보시면, 야, 삼백육십칠 번에 보시면 이게 나와 있잖아. 이게 나와 있어. 이게 나와 있으면 반드시 뭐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나? 그렇지. 두 근의 합과 곱의 부호 확인하라 그랬어. 음. 확인. 즉 알파와 베타의 부호지. 이거지. 음. 이거 알아야 문제 풀 수 있는 것들. 알겠지? 음수의 제곱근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
야, 그리고 잘 생각해야 되는 게, 봐봐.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알파라고 잡았대. 응? 그리고 다른 한 근을 베타라고 잡았다고 쳐볼게. 근데 너희가 여기서 고민하셔야 되는 게, 어... 방정식의 근 중에 허근이라는 게 주어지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있어. 뭐지? 켤레근. 그거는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. 알겠지? 어, 켤레근은 꼭 생각을 해. 그래야 니네가 마음이 편해져. 음. 오케이. 그럼 넘어갈게요. 넘어가서 삼백칠십삼 번. 야, 이런 모습이 있다라고 합시다. 야, 이런 문제 어떻게 갑니까? 라고 했을 때는 여기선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것 중 하나. 잘 볼게. 야, 이거의 두 근이 뭐라고 돼 있지?
알파.
음, 이렇게 돼 있어. 그치? 그러고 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뭐냐면 차수. 차수의 크기가 크면 줄인다야. 알겠지? 무엇을 통해서? 식변형을 통해서. 이겁니다. 식변형. 그럼 저게 나왔다라고 했을 때 우리의 그 가장 많이 준비해야 되는 거 잘 봐. 잘 들어. 첫 번째 준비해야 되는 건 근의 정의야. 근의 정의를 이용해야 돼. 근의 정의에 이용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입니다. 고로 알파 제곱은, 그러면 알파 제곱은 뭐다? 알파 플러스 삼 되니? 맞지? 알파 제곱에다 저거 집어넣어.
오케이. 저거 집어넣어. 저걸 집어넣는데 이렇게 집어넣을 거냐 아니면 고민을 좀 해야 돼. 뭐냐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야? 삼이지. 이렇게 할 거냐는 너희가 좀 선택을 해 주셔야 돼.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건데 이게 좀 더 나아 보이죠? 맞죠? 이게 좀 더 나아 보여? 그럼 여기다가 이제 대신 집어넣게 되면 뭐가 되는 거지? 삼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. 됐니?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쓸게. 봐. 이렇게 되면 삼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똑같은 모습이니까 삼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것까지도 이해가 되겠다. 그럼 는 이 알파 마이너스 일, 이 알파 플러스 일, 아, 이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오케이. 됐죠? 음. 그 다음 두 번째 근과계수 관계 쓰면 되죠. 음. 근과계수. 근과계수 관계는 뭘 쓰면 되는 거야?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? 그렇지. 알파 베타는? 그렇지. 마삼. 어, 그럼 됐다. 이 아닌데 사 알파 베타 마이너스 두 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갖다 집어넣어. 마 십이, 마 이 플러스 일, 마 십삼 이렇게까지 되나? 음. 됐습니까? 삼백칠십육 번. 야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음. 야, 이렇게 나왔어. 두 근의 비가 일 대 삼이래요. 됐니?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두 근을 예상해야 되겠죠? 음.
예상하라는 뜻인 거죠. 예상했다라고 하면 너의 근을 알파라고 잡으면 얘는 뭐야? 그렇지, 삼 알파. 됐죠? 두 근이 나왔어. 그러면 이제 너희들한테 뭘 해달라는 걸까? 저거 대입한다라고 했을 때 뭐가 더 특별하게 되는 게 있나? 식을 변형할 필요가 없지. 맞지? 차수가 높은 걸 뭐 구하라는 거 아니니까? 그럼 이제 근과계수 같은 게 쓰라는 얘기야. 사 알파는 뭐야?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일인 거고. 그럼 니네들의 곱은 삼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사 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맞습니까? 응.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? 거기서 m을 구하래. 됐니? m을 구하라는 거니까 사, 사 약분하시고 알파 대신에 뭐 집어넣어라? 그렇지, m 플러스 일 이거 넣어도 되겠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되니까 제곱이니까 그냥 이렇게 넣자. 그럼 너 얼마야? 마 사 엠 됐죠? 됐니? 어, 이거 전, 전개 삼 엠 제곱 플러스 육이니까 넘어오면 플러스 십 엠 플러스 삼은 영. 인수분해 되네요. 되냐?
삼 엠 플러스 플러스 일
삼, 일, 일, 삼 되냐? 어, 되네? 응. 그럼 얼마야, m?
마삼.
그렇지, 마삼 정수니까. 응. 됐지요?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근을 저렇게 놓으라는 얘기야. 삼백십팔 번에 보시면 절대값의 비가 삼 대 이라고 돼 있습니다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? 봐봐, 절대값 비가 삼 대 이라고 돼 있어. 거기선 이렇게 잡아. 뭐라고? 절대값 비가 삼 대 이라고 돼 있잖아. 그럼 여기서는 결론은 이렇게 잡으셔야 될 것 같아. 야, 요거는 두 근의 부호가 같은지를 보시는 거고 다른지를 확인해 보라는 얘기인 거야. 알겠지? 됐니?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보라는 얘기인 겁니다. 그럼 뭐 확인해 봐야 된다? 부호를 확인해 보셔야 되고 곱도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겠지? 그치? 어. 그래서 부호 판단해 달라는 뜻이야. 삼백 몇 번? 칠십팔 번에 이런 내용. 풀진 않겠어요. 음. 그럼 넘어갑시다. 뭐 달리, 달리 얘기할 게 없어요, 여기는 다.
야, 삼백팔십오 번 보자. 거의 끝나가네요. 이거 어려워. 야, 너의 허근을, 허근 알파를 가질 때래. 맞니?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, 맞지? 모든 실수 P의 값의 곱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. 야, 잘 보자. 우선은 거기에 포인트 잡아. 실수 P에다가 밑줄 그으시고, 실수 P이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야?
알파가 실수.
어. 어? 알파가 실수야? 아니, 실수가 P잖아. 근데 알파는 허근이잖아. 맞지? 그럼 니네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?
어,
켤레근. 켤레근. 됐어? 켤레근 잡으라고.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 뭐야? P일 거고. 또 뭐가 있지? 고! 알파? 알파 바는 뭐야? P 플러스 삼인가? 됐니? 이걸로 뭘 구할 수가 있나? 뭐가 안 되면 일단 집어넣어봐 또. 야, 그러면은 합과 곱했고 알파 제곱은 뭐야? 마이너스 P 알파 플러스 P 플러스 삼 이렇게 해도 되겠고, 답이 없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알파 제곱은 알파 제곱은 P 알파 플러스 P 아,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럼 알파 제곱은 알파 세제곱은 얘는 결론 이렇게 쓸 수 있나요? P 알파 제곱 마이너스 뭐야? P 마이너스 삼에다가 그냥 알파 곱한 거. 어, 그냥 알파다. 됐나요? 그럼 너는 뭐라고 또 쓸 수 있고? P? 맞나? P 알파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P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이렇게 쓸 수 있나? 그치? 그럼 여기다 또 이거 뭐라고 쓸 수 있어? 알파 제곱이 뭐지? 또 이거지. 또 집어넣어봐. 그럼 뭐야? P? P 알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? 그죠? 야, 그럼 이제 알파로 다 묶을게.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알파일 거고요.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인 거지. 됐지? 그럼 얘가 실수되려면 이게 무엇이어야 돼? 이게 영이어야 되는 거야.
마이너스 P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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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이 제곱이야? 어디? 아, 여기 P제곱. 됐죠? 그럼 네가 뭐 해야 돼? 네가 영이어야 돼. 실수여야 되니까. 그럼 모든 수의 곱은 얼마?
마이너스
그렇지, 마이너스 삼. 저기서 나오는 거죠. 어, 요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가면 안 되네. 아니, 내 예전에 이렇게 풀었던 것 같은데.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P 플러스 삼은 P 알파 제곱은 알파 제곱은 P 알파 마이너스 P 마이너스 똑같네요. 에이씨, 똑같네요. 야, 저렇게 갑니다. 됐어? 음. 똑같은 거라 뭐 별반 차이는 없네. 아니, 이거 예전에 엄청 쉽게 풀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. 자, 그럼 넘어가. 넘어가면 거기 미정계수 결정은 뭐 내가 얘기할 건 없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우리 몇 번이었지? 어디부터였냐?
유형.
사부터
유형 사부터 했어? <laughs> 유형 사부터 유형 십이까지, 삼백삼십이부터 삼백구십, 삼백삼십이부터 어디?
삼백구십.
삼백구십까지가 숙제입니다. 명제 또 올라갈 수도 있다, 요번 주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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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사월 셋째 주까지는 니네 선행까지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. 학교를 다녀도. 알겠지? 함수까지는 끝내야 될 것 같아. 함수 많이 중요하니까. 음. 그래도 되게 천천히 올려주고 있는 거야. 지금까지 올라간 게 원래는 세 시간 수업을 할 때 두 번 하는 거거든. 일주일 분량밖에 안 되는 걸 내가 게을러서. 아, 저거 진짜 찍을 때 너무 힘들어. 저번에 다현이 봤지? 찍는 거. 아씨, 그때 또 처음에 이상하게 시작해 막 자꾸 틀리고. 알겠죠? 응. 여기까지.
숨 쉬어야 돼요.
어, 숨 돌리고 시험 보자. 아씨, 다음부터 마스크를 딱 써보고 그게 고무줄이 너무 센 건 좀 어디다 걸어놔야 되겠다. 한 이 정도 되는 거리로 이렇게 걸어놔야 돼. 늘어나라!